뉴스 저작권, 어디까지 알고 있니? 뉴스 저작물은 무엇인가요? 시사보도, 정보보도, 여론형성보도 등을 목적으로 진행되는 방송 뉴스나 인쇄 발행물에 적힌 텍스트, 문장, 음성, 사진, 이미지, 영상물 등 모든 저작물을 의미합니다. 뉴스에는 저작권이 있나요? 뉴스는 저작권법 제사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명시된 어문 저작물에 해당하는 창작물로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습니다. 뉴스 저작권, 침해는 안 돼요. 첫 번째, 뉴스 저작물의 무단 전재. 뉴스 기사의 출처를 밝히고 사용하더라도 언론사의 허락 없이 온라인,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것은 불법 이용에 해당합니다. 두 번째, 뉴스를 모아 사내 게시판 등에 게재. 사내 게시판은 외부인들이 볼 수 없지만 임의로 뉴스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 게재 배포하면 안 됩니다. 세 번째, 업무상 목적으로 뉴스 스크랩 배포. 다수의 사람들에게 배포되기에 기관 홈페이지에 업로드하거나 이메일을 전송하는 것은 모두 저작권법 위반입니다. 네 번째, 개인 블로그, 카페에 허락 없이 업로드. 개인이 관리하는 곳이더라도 공공이 볼 수 있는 환경에서 뉴스를 무단 복사, 배포해서는 안 되겠죠. 뉴스 저작권은 언론산업 기반, 양질의 뉴스, 건강한 창작 환경을 위해 우리 모두가 지켜야 합니다.